오늘은 겨울철에 기관지에 좋은 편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편강을 만들려고 장에 가서 삼 킬로그램를 샀어요. 근데 저는 이 킬로그램만 쓰려고요. 자잘한 거는 빼서 양념으로 쓰고 이 킬로그램 정도만 편강 만들겠습니다. 편강 재료로는 설탕이 저는 반절만 넣으려고 그래요. 작년에 일 대 일로 넣으니까 너무 달더라고요. 설탕 일 킬로그램에 생강 이 킬로그램를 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 대 일 사용해도 좋아요. 깨끗하게 생강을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강을 하려고 깨끗하게 껍질을 벗겼어요. 네, 지금부터 납작납작하게 얇게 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을 얄팍하게 쓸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에다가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을 담궈 놔야 돼요. 중간중간에 물을 갈아주면서 어, 매운 게 좋으면은 한 두세 시간만 담궈 놓고, 매운 게 싫다 하면 한 다섯 시간 정도는 담가 놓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담가 놨다가 한두 시간 간격으로 물을 갈아주는데 저는 어, 세 시간을 담가 놓겠습니다. 네 시간 동안 물에 전분을 뺀 다음에 지금 받쳐놨습니다. 이제는, 어, 물을 붓고 물을 끓여가지고 끓면 이거를 넣고 삼십 분씩 두 번을 반복적으로 하겠습니다. 물이 지금 팔팔 끓고 있어요. 이제 이거 전분을 뺀 생강을 다 집어넣고 이렇게 삼십 분을 끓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걸 삼십 분 끓인 다음에 물을 다 버리고 찬물에 헹궈 가지고 다시 삼십 분을 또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반복을 해야 매운맛이 빠져요. 두 번 삼십 분씩 끓였어요. 이제 찬물에 씻어가지고 이제 물기를 쭉 뺀 다음에 이제 덮어야 돼요. 팔팔 끓인 생강을 찬물에다가 이렇게 씻어가지고 물을 좀 뺀 다음에 이제 큰 세트에다 넣고 설탕이랑 넣고 달달달 덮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운맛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빠져요. 이 킬로그램에 설탕 일 킬로그램. 이 설탕이 이제 다 굳어가지고 다그락다그락 할 때까지 이거를 데꿔줘야 돼요. 음, 그래야 곰팡이도 안 나고 두고 먹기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베란다나 식탁 같은 데 놓고서 아주 딱딱할 때까지 한 네다섯 시간 말려 가지고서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 실온에는 조금씩 꺼내 놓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잘못하면 곰팡이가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지퍼백 같은 데다가 담아 가지고 냉동실에 담아서 먹을 만치씩만 꺼내 가지고 먹으면 겨울에 기관지 보호, 감기 예방, 몸을 따뜻하게 해서 아주 건강에 도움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생강편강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만들어서 드세요.